캐스팅 과정에서 송승헌 씨가 떠올려졌을 때 예전 드라마긴 하지만 남자 셋 여자 셋이라는 드라마의 송승헌 씨의 모습도 떠올랐고 너무 갔나요?
좀 많이 갔어요.
얼마 전입니다.
학교 6년 위 선배이신데
청소년 나이 얘기는 할 필요 없고
굳이 또 예.
20회 졸업생이시고 저는
지금 아니 굳이 예.
중에 송승헌 씨가 아빠로 나오는데 좀
현실성이 전혀 없는 아빠죠. 우리 송승헌 아빠, 그죠?
너무너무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오빠라 형이라 부르라고 이제 가끔씩 얘기하시는데
아까 영상 보니까 대학교 시절 본인이 직접 연기하셨더라고요. 부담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무슨 전혀 이질감이 없었는데 기자님.
원래는 어린 친구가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그게 저희 하나의 코드라고 생각했어요. 그 시절을 기억하는 또 송승헌 씨의 모습도 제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고 잠깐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실제로는 저기 대본상에
아, 네, 태교가 절로 되네요. 와, 안표정아. 네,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네, 우리 사남매를 바라볼 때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함께하겠지요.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단히 움켜쥘 대한민국 가족 코스프레가 예, 등을 맞대고 좋습니다. 오, 제 대학 선후배 또 옛 첫사랑 송승헌 임주환 씨는 극중 2대에 걸쳐 21년이라는 질긴 악연으로 얽힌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tvN 위대한 쇼에서 정수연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위대한 역을 맡은 송승헌입니다.
한다장 역을 맡은 노정의입니다.
강준호 역할을 맡은 임주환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정의를 실현하려는 전 국회의원 위대한이 점점 초심을 잃고 현실과 타협하고 열정을 잃은 국회의원으로 전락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선거에서 떨어지게 되고요. 그 절망으로 괴로워하고 있을 때 갑자기 등장한 문제 투성이 사남매와 가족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겪는 가족 소동극이고요. 또한 전 국회의원 위대한의 인생 성장 드라마입니다.
좀 가벼운 느낌의 드라마잖아요. 근데 이제 송승헌 씨는 좀 강렬한 눈빛과 좀 무거운 듯한 진중한 그런 느낌도 좀 가지고 계신데 같이 하시게 되면서 좀 어떤 느낌을 기대하시면서 함께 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하고.
캐스팅 과정에서 송승헌 씨가 떠올려졌을 때 저도 좀 같은 세대긴 하거든요. 그랬을 때 뭐 예전 드라마긴 하지만 남자 셋 여자 셋이라는 드라마의 송승헌 씨의 모습도 떠올랐고 너무 갔나요?
좀 많이 갔어요.
했던
얼마 전입니다.
예.
영화 뭐 미스 와이프도 그렇고 플레이어도 그렇고 기존에 송승헌 씨 안에 저는 분명히 밝고 유쾌하고 긍정적인 위대한의 모습들을 좀 많이 보게 됐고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승헌 씨가 가지고 있는 대중성도 좀 필요해요.
어떻게 보면 정치가 있는 국회의원인 위대한 역할이지만 저희 나중에 방송을 이제 8월 26일 첫 방송을 보시면 아, 송승헌이 왜 저 작품에 위대한을 하려고 했으며 보시면은 그렇게 무겁지 않은 아주 가장 어떻게 보면 가볍게 힘 뺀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송승헌 선배님 출연한다고 얘기를 듣고 그냥 하기로 결정을 해서.
송승헌 씨에 대한 신뢰가 대단하신가 봐요. 보다?
제 고등학교 후배입니다.
네.
혈연 지연 없어져야 됩니다. 예. 두 분이 이번이 첫 작품이신가요?
네.
오, 정말 오랫동안 두 분 다 연기 활동 해오신 걸로 아는데 정말 그럼 남다르시겠어요? 어떠세요, 우리 임주환 씨?
아, 저는 굉장히 기쁘죠. 학교 6년 위 선배이신데 제가 한참 이게 청소년
나이 얘기할 필요 없고 <laughs> 선배.
굳이, 굳이 또, 예.
아, 그래. 20회 졸업생이시고 저는
지금, 아니, 굳이, 예. 어쨌든, 예.
네. 제가 한참 청소년기에 그때 한참 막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너무 거슬러 올라가지 마시고요. 예. 임주환 씨.
그만하죠. 예.
예. 그럴까요? 어쨌든 너무 좋다.
사랑합니다, 선배님.
예. 아, 사랑합니다.
두 분 실제 나이가 18살 차이인데 뭐 세대 차이가 느껴졌다거나 처음에 뭐 호흡을 맞추는데 어려움은 없었는지.
워낙 제가 또 저도 제 나이에 비해서 성숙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워낙 또 걸 크러쉬 역할을 많이 해왔어서.
제가 워낙 그리고 장난기도 평소에 너무 많아서 나이나 이런 거는 전혀 생각을 안 하게 돼요. 또 너무 잘 받아주시고 저는 또 너무 장난을 치는 성격이다 보니까 되게 재밌게 그리고 배려를 너무 잘해주시고 편하게 해주시니까 전혀 그런 거는.
네.
대답 들으셨죠?
<laughs>
<laughs>
그 극중에 송승헌 씨가 아빠로 나오는데 좀 아빠랑 딸 역할을 하면서 케미는 어떤지.
현실성이 전혀 없는 아빠죠. 우리 송승헌 아빠, 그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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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오빠라 형이라 부르라고 이제 가끔씩 얘기하시는데 이제 애들이 그런 거에도 이제 장난을 다 받아들이면서 웃으면서 다 넘기고 이제 항상 애들이 지친 것 같고 아무래도 애기들이다 보니까 집중력이 조금 짧아가지고 이제 가끔씩 놀아주시고 간지럼 태워주시고 막 이제 막 애들이랑 젤리 같은 거 이제 항상 드시는데 젤리 같은 것도 또 나눠주시고.
아, 젤리를 뺏어 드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네. 야, 아니요, 항상 젤리를 가지고 다니시는데, 네네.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제 항상 이렇게 나눠주세요, 주변 분들한테.
와.
아까 영상 보니까 대학교 시절 영상이 잠깐 나오는데 본인이 직접 연기하셨더라고요.
아, 예, 예.
네, 하시면서 부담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무슨 전혀 이질감이 없었는데 기자님.
원래는 어린 친구가 하려고 했었던 거죠.
아, 근데 그게 저희 하나의 코드라고 생각했어요. 유쾌하고 즐겁게 진행되는 드라마고 또 그 시절을 <laughs> 기억하는 또 송승헌 씨의 모습도 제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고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뭐 잠깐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실제로는 저기 대본상에.
자, tvN 월화 드라마 위대한 쇼 화이팅! 우리 기대해볼 만한 멋진 드라마 위대한 쇼로 찾아뵙겠습니다.